어, 지금 limit x-fx는 삼이라는 극한값이 나왔다. 그럼 이런 모양으로 식을 바꿔줘야겠다. 일단은 루트 마이너스 루트 꼴이니까 얘를 유리화 시켜줘서 계산을 먼저, 아니, 식을 정리해서 뭐 대입을 하든 뭘 하든 해보겠어요. 얘는 루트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fx 플러스 일 이 분자에 있고 분모에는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fx 이런 식으로 써있다. 그러면 분모 분자 얘에 대해 얘를 유리화시키려면 뭘 곱해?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fx를 곱하는 거죠. 그리고 얘도 이렇게 곱한다. 그죠? 어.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분자 있는 애를 유리화시켜서 플러스 루트 fx 플러스 일 이렇게 곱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 어떻게 돼? 그럼 얘는 뭐 사실 이렇게 위 아래가 모두 루트 마이너스 루트 꼴일 때는 그냥 이런 과정이 있다는 걸 머릿속에 두고 이렇게 다 쓸 필요 없이 얘 합차인 결과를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fx 이렇게 쓰고 어, 분자에는 <clears throat> 곱해지는 식을, 식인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fx를 쓰면 되잖아. 그지? 또 얘도 마찬가지로 어, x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일이죠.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다가 뭘 써? 이 결과인 루트 x 플러스 루트 fx 플러스 일을 이렇게 쓰면 되겠다. 그죠? Limit. 자, 그러면 우리가 x 마이너스 fx가 삼이니까 얘가 삼이란 모양이 나오네요. 얘가 x 마이너스 fx니까 얘도 삼 이런 모양이 나와. 그러면 대입을 해서 해보면 얘가 삼 플러스 일 분의 얘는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. 곱하기 얘는 루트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x fx 얘는 루트 x 플러스 루트 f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온다. 네, limit x가 뭐 이렇게 하면 돼. 그럼 얘는 사분의 이네. 사분의 이. 그럼 사분의 이 이렇게 결과 나온 거 해주고 얘 지금 여기다 대입을 해야겠죠. 음, 근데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? X가 무한대로 가니까 X, 무한대인 x로 이렇게 나눠줘. 그럼 이, 요 식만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얘는 뭘로 변해? 얘는 일 플러스 루트 x분의 fx 플러스 x분의 일 네. 얘는 루트 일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루트 x분의 fx 이렇게 바뀌네요. 그죠? 그럼 얘는 뭐 그냥 극한 취하면 일, 일인데 얘, 얘 어떻게 계산하지? 얘가 조금 문제가 되죠? 그래서 x분의 fx의 값을 좀 생각을 해보자. 그럼 요 식에서 처음에 주어진 식에서 x를 묶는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X를 묶으면 일 마이너스 fx 이렇게 되면서 limit x가 무한대일 때 얘가 삼으로 수렴한다. 얘가 지금 무라, 무한대일 때 어, 발음 이상하니 무함대? 무, 무한대일 때 얘가 무한대로 갈 때 얘가 지금 뭐가 돼야지 삼이 나와요? 얘가 영이 나와야지 삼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아, 지금 x분할을 선생님 안 했다. 그지? 그래서 얘는 limit 일 마이너스 x분의 fx는 영이다. 그러므로 limit x분의 fx는 일이라고 쓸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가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일, 일, 빵, 빵 이렇게 넣어주면 요 값은 뭐가 돼? 곱하기 일 더하기 어, 루트 일 분의 일, 아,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일 이렇게 되니까 얘는 약분돼서 결국 이분의 일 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. 그죠? 이게 지금 순서가 두 가지. 얘 일단 유리화를 먼저 시켜준다. 어? 그래서 식정리를 먼저 해준 다음에 그 다음, 아, 이 물론 여기서 x분의 에프엑스는 먼저 구할 수도 있지만 유리화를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루트 x로 분모 분자를 나눠서 식을 푸시는 거죠. 네, 그 순서를 좀 지켜서 문제를 풀어보세요.